아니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니에요 이 누나. 아 오늘 왜 이러지? 꼴찌는 유재필! 무매력이야.
아니 벗어. 아니 그.
아 뭘 벗으라는 거야.
<laughs> 어 멋있어.
아 뭐야?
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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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우리 사무실이.
누나 침대는 왜 있는 거예요?
어? 여기 하다가 힘들 수 있으니까, 아니 그, 그 일적인 걸 하다가 <laughs> 힘들 수 있으니까 네, 앉으면 되고 누워도 되고 이렇게 하고.
어, 아. 어. 어. 다른 데 구경시켜주면 안 돼?
<laughs> 에어컨이 진짜 하나밖에 없거든요? 쿠페. 어, 쿠페.
쿠팡.
여기, 여기 있어. 내가 그거 커피 해줄게.
응. 응, 응, 응.
어.
커피가 있어요?
어, 커피 있지?
누나 내가 찍어줄게요.
네, 커피, 커피.
커피.
잠깐만.
어? 이거 술 아니에요?
예?
이거 술 아니야?
아니, 커피 타줄게요.
이거 뭐야? 데스파시토, 데스페라도. 어? 아이씨, 아이, 아니 차 갖고 왔잖아.
데스파시토. 뚜뚜루뚜루뚜.
공영주차장에 대고 왔어요.
아, 그래?
커피가 아니잖아 이게. 아 그치, 미리 말했으면은 그래도 차 놓고 왔으면은 한잔 할 수 있지. 왜요? 내가 안 마실 줄 알았어? 너 나도 이제 삼십 대야.
아, 어떡해! 아, 징그러워.
<laughs>
아!
야.
필요. 근데 거기가 너무 높아서 잘 안 나오니까 밑으로 앉을 수 있어?
응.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렇게 하면은 뭐, 뭐 하는지 이렇게 해서 <laughs> 아무 데도 못 가.
맞지? 어? 아니 감옥 만든 거야?
뭐가?
어? 방탈출이야?
아니, 그게 아니고 더 덥지 않아?
어?
<laughs> 등목이라도 해줄게.
아니 뭐 좀 있어.
어, 잠깐 벗어봐.
뭘 벗어?
아니, 벗어. 아니, 그.
아니 뭘 벗으라는 거야?
<laughs> 아니, 아니, 모자요, 재필씨.
아 모자를 벗으라고? 아 깜짝 놀랐잖아.
네. 아니, 재필이가 이렇게 휘황찬란하게 했더라고요. 어, 너무 신기하다. 속아내고 있어.
이번에 또 여름이니까 바다 느낌으로.
막. 어, 그렇구나. 어, 어, 벗어봐.
응?
<laughs> 선글라스 좀 벗어봐달라고.
아 그래서 아니 자꾸 윙크하면서 벗어달라고 하니까.
<laughs> 벗어봐.
아
약간 너무 궁금해. 소간이가 궁금해.
벗어봐라는 단어를 많이 했나봐. 되게 잘하는.
자연스러워.
<laughs> 누나 나도, 나도 이제 삼십 대야. 그래서 뭐 누나 오늘 부른 이유가 뭐 오늘 회의야? 뭐야? 회의 도와줘?
뭐 너랑 나랑 회의를 뭐래? <laughs> 뭐를 같이 하질 않는데 <laughs> 미래에 대한 회의인 거야?
아 전화로 해.
<laughs>
카톡 와가지고 재필아 내일 좀 와줄 수 있니? 해가지고 왔는데.
그냥 너가 여기 온 거면 된 거야. <laughs> 이제, 이제 끝난 거야. 재필이 너가 약간 얼굴이 작잖아.
음.
얼굴 작은 거를 좀 이렇게 보면은 잘 비교, 비교해드릴게요.
음.
아니, 재필이가 얼굴이 진짜 작아요.
갑자기, 아니 누나 갑자기 얼굴 비교하는 걸 <laughs> 나 얼굴 작은 거를 평소에 얘기도 안 하다가 갑자기 카메라에 대고, 평소에는 야 재필아 오천
<laughs> 아, 아니야, 얘가 얼굴이 너무 작아서.
<laughs> 아니, 아 여러분들 누나가 이런 칭찬하는 거 이 카메라 앞에서 처음이라 그래서 당황스러운 거예요. 아니 누나가 항상 나한테 하는 말이 재필아 넌 무매력이야.
아니, 우리 재필이가 너무 이쁘니까.
<laughs> 나는 사실 슬기 누나 만나러 올 때 아, 이 누나를 어떻게 해야 내가 이제 나이가 들었고 매력이 있음을 어필할 수 있을까. 왜냐면 항상 누나가 나한테 이십 대 때, 이십 대 때
아, 여기서 왜 구독자한테 일러?
아니 그래도 그래도 누나가 이렇게 저를 잘 놀리고 생각보다 눈이 높고 저한테 항상 재필아 넌 십오 기 중에 꼴찌야.
어, 구독자님한테 왜 일러? 어. 아, 네, 많이 놀려요. 아. 민망하네요.
<laughs>
와, 재필이가 얼굴이 너무 작아. 와, 이것 봐. 얼굴 가려져.
누나 되게 낯설다.
<laughs> 친한 척해.
<laughs> 이거예요! 이거예요! 딱 이 눈빛으로 오늘 어색했다니까. 나 갑자기 카메라 들고 누나가 계속 방탈출 시켜가지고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니야. 내가 약간 요즘에 누나랑 일 년 만에 만나니까 그래도 누나가 약간 내가 서른이 되니까 매력을 느끼나?
어. 아, 일 년 만에 만났. 너무, 너무 재밌지 않아?
어, 괜찮아. 어, 그래서 뭐 얼굴을 해?
어, 괜찮아. 어. 얼굴, 얘 얼굴이 얼마나 작냐면요. 봐봐.
아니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니에요 이 누나. 아 오늘 왜 이러지? 왜 에스비에스 이상형 월드컵 할 때나 이렇게 날 좋아해 주지? 맨날 이상형 월드컵 대회 하면은 꼴찌는 유재필! 무매력이야.
아니야, 무슨 소리야. 우리 재필이. 뭐 커피 마실래?
어? 어? 아이씨, 아이, 형 그냥
Despacito. 커피. 커피 그만 마실래? 어.
잘 드라이브를 하자.
아, 드라이브?
응, 차 타고 내가 여기 주차장에 세워놨거든?
아니, 차 말고 썸 타자.
왜? 어.
아! 썸 타고.
너 요즘 힘들어?
라면 먹.
왜 나한테, 나한테 썸 타자 그래? 나한테까지 내려온 거야? 내가 꼴찌였잖아.
무슨 소리야? 어, 멋있어.
아, 뭐야? 너무 어색해요. 여러분, 너무 어색해.
너무 멋있어.
낯설어. 우리 누나 누가 이렇게 만들어?
유튜브가 유튜브가 그러.
음. 아 근데 저는 솔직히 오늘 누나가 이렇게 저를 <laughs> 이성적으로 대해주니까 약간 항상 너무 그냥 남동생처럼, 그러니까 친누나만 할 수 있는 말들을 누나가 해줬잖아.
재필아.
너무 공감돼서 그런 거지.
아. 어. 아, 재필이가 너무 재밌어졌네.
아유, 사실을 말한 것 뿐이고요.
너무 좋고요. <laughs> 재필이가 제...
자, 굉장히 누나가 딱 문 열자마자 누나가 뭔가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입으셨을 때 좀 놀랐어요.
<laughs>
항상 카메라 켜져 있을 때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그거 끝나면 구박할 거 아니야.
네. 네. 예, 예. 아니요, 아니요.
카메라. 내가 그래서 오늘 약간 꾸미고 오긴 했어요. 그래서 나는 사실은 누나가 진짜로 서른 돼서 나의 이성적인 매력 때문에, 적인 매력 때문에, 적인 매력 때문에 그건 아니고 카메라 때문에, 적인
아니요. <laughs> 재필씨.
이런 적이 없어요. 이 누나가 내 앞에서는 맨날
야! 야, 됐어, 끊어! 야, 여기 우선.
무매력! 넌 에스비에스 꼴찌야! 무매력이야!
<laughs> 어, 힘들다. 안 되겠다. 썸 타는 거 여기서 끝.
선 맞아?
어.
그다음에 무매력인 동생을 매력적인 남자로 바꾸는 법, 이걸 해줘.
어. 아, 넌 이미 매력적이야. 너 여자, <laughs> 여자한테 인기 많잖아.
예? 예?
<laughs> 그럼 안녕해서 안녕.
적인 매력 때문에, 적인 매력 때문에, 적인 매력 때문에.